오늘은 직장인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월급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통해 부자가 되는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먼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부자가 되겠다는 막연한 목표보다는 오 년 안에 순자산 십억 원 달성과 같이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세요. 목표가 명확해야 달성 계획을 세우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자신의 재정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수입, 지출, 부채, 자산 등을 꼼꼼히 기록하고 분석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재정 관리의 기반을 마련하세요. 가계부를 쓰거나 재무관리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산을 계획하고 지출을 통제하는 것은 부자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월별 예산을 세우고 예산 범위 내에서 소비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고정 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소득의 일정 부분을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투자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적금, 펀드, 주식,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 방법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세요. 단, 투자는 항상 위험을 동반하므로 신중하게 결정하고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채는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키므로 부채 관리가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대출은 피하고 고금리 부채부터 해결해 나가세요. 신용카드 사용을 줄이고 연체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동산, 주식, 펀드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여 자산을 증식시키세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투자하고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세금 관련 정보를 숙지하여 절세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재테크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분야이므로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합니다. 경제 관련 책을 읽고 관련 강의를 수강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등 꾸준히 배우고 정보를 습득하세요. 또한 재테크 관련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정보를 공유하고 투자 경험을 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방법을 통해 부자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